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오늘은 3월 6일 아침 7시 40분입니다. 아침 운동 나왔고요. 오늘 운동 코스는 계양마트, 계양 롯데마트, 임학정, 그 다음에 목상동 솔밭, 그 다음에 피고개에서 조금 내려가서 계양산 정상, 오랜만에 계양산 정상을 찍고 관리사무소 쪽으로, 계양산 관리사무소 쪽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하겠습니다. 코스는 짧지만 땀이 흠뻑 날 것 같습니다. 자, 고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침에 시작 온도는 0도인데 낮에는 한 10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잠깐 왔는데 벌써 훈훈합니다. 자, 달려보겠습니다. 고고. 자, 오늘은 이쪽으로 목상동 솔밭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목상동 솔밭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대로 있는지 한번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호, 이야. 자, 목상동 솔밭 가는 길에 솔 잎이 이렇게 덮여 있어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쌀쌀하긴 하지만 봄 기운이 많이 납니다. 갑자기 이 신발이 한 3년 계양산 둘레길을 달려준 신발입니다. 제가 왜서 이 신발을 찍었냐면, 이 신발이 이제 다 걸레가 됐습니다. 걸레가. 물론 로드에서는 이 신발을 잘 신지는 않습니다. 이 산에서만 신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자기 발에 맞으면 신발이 뭐 비싼 거 이런 건 더욱 좋겠죠. 그러나 그냥 발에 맞으면 가격은 큰 문제가 없다. 적당한 거 구입해서 그냥 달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장비, 신발, 러닝복 뭐 이런 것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와서 우리가 뭐 선수도 아닌데 천천히 발만 옮겨놓으면 되는데 굳이 장비 신발 하나에 30만원 그 신발 신고 산을 어떻게 뛰겠습니까? 만약에 이 나무 뿌리 이런 데 걸려서 만약에 째지기라도 하면 아까워서 어떻게 신습니까? 그냥 중저가 한 5만원에서 10만원 내에 정도 사서 한 세 컬리 사서 돌려서 신으면 신발의 쿠션도 살아있고 좋습니다. 자, 잠깐 신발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물론 운동은 폼이죠. 폼도 중요하죠. 선글라스도 비싼 것도 있지만 저는 락브라더스라고 변색 안경입니다. 변색 선글라스. 이것도 뭐 3만원 안쪽입니다. 그거 쓰고 뛰면 됩니다. 물론 돈이 많은 사람들은 비싼 걸 써도 문제가 없죠. 하지만 일반인들이 그렇게까지 비싼 걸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 장갑도 저희 뭐 쿠팡에서 10,000원에 2개짜리 사서 겨우 한겨울 내내 찌면 다 너덜너덜해집니다. 그럼 또 내년 겨울에 10,000원 주고 또 사면 됩니다. 그렇게 저는 장비 욕심은 크게 없습니다. 대회 나가면 기념품으로 주는 티셔츠 그거 입고 달립니다. 대회 참가비만 해도 부담이 되는데 굳이 장비에다가 돈을 많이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좋다. 자, 봄 햇살이 등을 살짝 감싸줍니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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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허.
저는 한 30분에서 40분, 5km에서 한 8km, 로드는 5km에서 한 8km 달리면 몸이 쫙 풀립니다. 후반부에 좀 속도가 점점 올라가는 그런 달리기 스타일입니다. 대부분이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 후, 후. 목상동 위에 내리막길 다 왔네요. 고고. 어우, 여기가 착착 약간 내리막인데, 너무 좋고 착지도 좋고, 솔향도 나고 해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저는 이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리듬감 있는 발작 착지 소리. 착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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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허 허 허. 요렇게만 뛰면 뭐 천천히 오버만 한 100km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허, 허, 착, 착. 요번에 올해 처음으로 좀 메이저 트레일 런을 나가보려고 운탄고도 제가 제일 먼 거리를 신청했었는데 추첨해서 떨어졌습니다. 역시 당첨운은 좀 없네요. 장수도 막혔고, 요번에 이제 강릉 노스페이스 대관령 뛰기 이거 한번 도전해 보려고 그러는데 이것도 당첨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참가비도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제일 긴 게 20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그래도 한번 무리를 해서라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호, 호, 호. 드디어 이번 주 일요일, 오늘은 목요일. 일요일 대회가 있는 주는 행복합니다. 그 대회 나가서 또 그 축제를 즐기는 그 분위기, 그 스타트 라인에서 사회자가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5, 4, 3, 2, 1. 이때 아주 흥분되죠. 그래서 멀지만 또 이렇게 비용을 써가면서까지 또 대회 참가하는 맛이죠.
아, 좋다. 허이, 허이, 허, 아, 호, 오, 이야, 이렇게 뛰면 좋은데, 대한민국 국민이 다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전체 정신이, 긍정적으로 좋아집니다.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이 달리기 하면 도둑질, 살인, 강도 이런 게 없어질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사람이 이게 자기 명상이다 보니까 자기 반성도 많이 하고 또 나름 어떻게 하면 좋게 잘 살까, 참된 삶을 살까 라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자, 솔밭 끝까지 다 왔습니다. 자, 여기서 자, 목상동 솔밭에서 자, 피고개 쪽으로 이제는 조금 지나면 급한 어필이 나옵니다. 자, 천천히 또 소나무 숲길을 즐기면서 딱딱구리에 나무 구멍 뚫는 소리를 들으면서, 아, 좋다. 후, 후. 야, 나무가 엄청 많이 부러졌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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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허, 허이, 호, 허, 허이. 어, 좋다. 이야, 하, 예, 하. 여기 가재도 산다는데, 아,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여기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옵니다. 이 계곡에 와서 발도 담그고 음식도 먹고 그럽니다. 자, 고, 고, 하나, 둘, 아, 이쁘다. 어우, 새소리. 안녕. 흐, 흐, 허, 허이, 허. 자, 안 시끄고. 아, 목상동 솔밭에서 피고개 정상까지. <laughs> 누가 이게 피고개 팻말을 붙여놨네요. 이게 피고개입니다. 자, 피고개 정상까지 급 uphill입니다. 대신 나무 계단 없이 순수 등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좋네요. 아, 꽤 옆으로 지그재그로 오다 보니까 제 생각 한 200m 될 것 같습니다. 200m 더 될 것 같아요. 아, 땀 좀 나네. 하. 자, 이 철탑을 지나서 비포 내려가서 왼쪽 임학공원 쪽으로 조금 가다 보면 나무 계단으로 계양산 정상 가는 길이 있습니다. 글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저 비포장으로 가면 좀 길이 험한데 뛸 수 있는 모션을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는. 그래서 좀 뛰는 모션으로 가기 위해서 계단길로 올라가겠습니다. 호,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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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오랜만에 피고개 길로 올라와 봤습니다. 여기는 1년에 한 5번, 6번 정도밖에 안 오는 길입니다. 변함이 없었습니다. 근데 돌탑이 좀 많이 커졌네요. 사람들이 하나 둘씩 갖다 놓다 보니까. 자, 자, 헐, 헐, 허, 헐, 허, 허, 허. 어이? 아, 고민되네. 이쪽으로 가지 말고 저 밑으로 가서 올라가는 길도 있는데 저쪽으로 가면 포장길이 상당히 안 좋고, 요거 보니까 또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고 싶네요. 자, 오늘은 이쪽으로, 자, 800m, 800m uphill 한번 땀 빡세게 흘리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고! 계양산. 자, 쉬지 않고 800m 올라왔습니다.
아, 날씨 좋습니다. 아, 시내가 아주 뿌였습니다. 뿌였네요. 자, 쭉 해서 계단길로 쭉 초스피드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집까지 고고. 자, 오늘은 오랜만에 코스를 달리해서 목상동 솔밭 피고개를 넘어와서 다시 맞은편 계단, 맞은편 길로 계양산 정상에 올라와서 하늘재 공원에서 관리사무소 쪽으로 나와서 계양산성 박물관. 자, 오늘도 10km 러닝 코스를 달려서 좀 좋습니다. 자, 오늘도 미션 클리어 파이팅!